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로마 테라피와 천연 화장품을 강의하는 금미주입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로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힘든 시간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오늘은 용문산 관광단지 내에 위치한 양평 친환경 농업박물관에서 진행하는 집콕방콕 친환경 체험마당 새활용 공예체험 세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다 쓴 플라스틱 컵을 활용해서 비누꽃 바구니를 만들 거예요. 자, 오월은 가정의 달이죠. 우리 함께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께 감사의 선물로 드릴 예쁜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꽃바구니를 함께 만들어 봐요. 자, 여러분, 새활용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선생님이 알기 쉽게 설명해 줄게요. 자, 오늘 우리가 다 쓴 플라스틱 용기를 활용해서 예쁜 꽃바구니를 만드는 것처럼 새활용은 버려지는 물품을 더 멋지게 또 더 쓸모있게 만들어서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걸 말해요. 어렵지 않지요? 자, 다른 말로는 업사이클링이라고도 해요. 자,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일회용품 사용이 많이 늘었지요. 플라스틱이나 비닐 등이 많이 버려지면서 지구가 지금 몸살을 앓고 있어요. 우리 지구 환경을 생각해서 친구들도 버려지는 물품들을 잘 활용해서 새활용 제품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비누꽃 바구니 만들기는 식물에서 추출한 천연 아로마 오일을 넣어서 기분도 좋아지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행복한 시간이 되실 거예요. 자, 환경도 생각하고 마음도 편안해지는 즐거운 시간 우리 함께 해봐요. 그럼 지금부터 생활하면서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폐플라스틱을 활용한 비누꽃 바구니 만들기를 하면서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재밌는 시간을 함께 만들어봐요. 지금부터는 비누꽃 바구니를 만들기 전에 먼저 들어가는 재료를 함께 알아볼게요. 자, 먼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음료나 어른들이 즐겨 마시는 커피 등이 들어있는 이런 다 쓴 플라스틱 컵을 준비할 거예요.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감사의 꽃말을 가지고 있는 카네이션 비누꽃이에요. 이 비누꽃은 시들지 않는 향기 나는 꽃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기 보면 미니 안개꽃, 그리고 얘는 미니 러넌, 다음은 미니 유칼립투스고요. 이렇게 다양한 잎들과 꽃들을 활용해서 오늘 한번 바구니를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들어가는 재료, 우리 아로마 오일 중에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감을 주는 오렌지 오일을 함께 넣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샤세스톤인데요. 이 샤세스톤은 친환경 천연 재료고요. 향을 잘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컵에 이 바구니 만드는 이 컵에 밑에 좀 무게를 잡아줄 재료를 넣을 건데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구할 수 있는 작은 자갈이나 돌멩이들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컵을 겉에를 장식해 줄 뭐 다 쓴 뭐 스티커, 안 쓰는 뭐 손수건이나 천조각들이나 뭐 다양하게 뭐 아니면은 커피콩을 예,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포대자루인데요. 예쁜 면을 좀 제가 잘라서 같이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부재료들을 준비해서 우리 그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 들어가는 재료들 중에서는 이렇게 좀 날카로운 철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손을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다 쓴 플라스틱 컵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 컵에, 어, 돌멩이를 넣을 건데요. 돌멩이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좀 작은 돌멩이 또 자갈들을 준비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이 저희 컵에 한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 돌멩이를 넣어 줄 거예요. 조금 많다 싶으면 좀 덜어내도 돼요. 자, 요 정도 한 삼분의 일 정도 됐죠? 자, 요 정도 준비해 주시고, 자, 다음으로는 이 샤세스톤을 위를 살짝 열어주세요. 자, 얘는 약간 그 운석이라고 하는 돌가루여서 이렇게 서로 부딪히면서 좀 이렇게 부서지는, 예, 이런 부스러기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여기 샤세스톤을 이렇게 열어서 놓으시고, 다음으로 오렌지 오일. 자, 여기 손에 안 묻게 조심해서 이 뾰족한 부분에 여기를 열어주세요. 자, 그리고 오렌지 오일을 이 샤세스톤에 여기다 천천히 제가 잘 보여드릴게요. 위에다가 천천히 잘 이렇게 뿌려주세요. 다 넣고 뚜껑은 잘 닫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샤세스톤에 넣은 오일을 살살 흔들어서 향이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섞어주세요. 자, 다 되었다고 생각되시면 여기 아까 이 돌멩이 넣은 이 컵에 위에다 샤세스톤을 넣어줄 거예요. 자, 다 넣었으면, 자, 우리 이제 여기까지 준비가 다 됐으면요. 이제 다음으로는 우리 꽃을 한번 장식해 볼게요. 자, 우리 카네이션 색깔별로 해서 이렇게 분홍색, 네, 세 가지 색깔로 준비를 했고요. 우리 카네이션은 감사라는 그런 뜻이 있잖아요. 우리, 우리 부모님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예쁘게 같이 잘 만들어 봐요. 자, 우리 먼저 카네이션 좀 진한 색을 중심으로 해서 먼저 꽂아 볼게요. 자, 이 가운데에 여기 가운데 돌이 있어서 사이를 잘 눌러서 이렇게 꼽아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조금 더 진한 예, 분홍색 하나 넣어주시고, 자, 또 다른 분홍색 넣을게요. 밑에 돌이 있어서 넣을 때 여기를 잘 꽂아주세요. 자, 다음으로 음, 제일 연한 분홍색이 있고요. 음, 마지막 하나 남은 분홍색 우리 카네이션 꽃을 한번 꽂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우리 카네이션 꽃을 다 꽂았고요. 자, 다음으로는 여기 미니 러너과 미니 안개꽃이 있어요. 자, 우리 앞면을 어느 쪽으로 생각할지 한번 앞면을 중심으로 놓고 여기에 한번 꽂아볼게요. 속에 어, 돌이 있기 때문에 사이를 잘 꽂아주시면 돼요. 자, 네, 자, 됐죠? 자, 그리고 미니 안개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여기 꽂아주시고요. 혹시 미, 너무 얘가 길거나 또는 끝이 잘 안 들어가면은 끝을 살짝 이렇게 접어서 꽂아주셔도 돼요. 자, 여기 가운데다가 한번 꽂아볼게요. 음, 자, 됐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남은 유칼립투스 잎하고 요 안개 잎을 같이 꽂아볼게요. 자, 끝에 좀 잘 들어가기 위해서 전 살짝 접어봤어요. 자, 그리고 남은 잎들도 다 한번 꽂아주세요. 자, 우리 준비한 꽃과 잎들을 다 여기 꽂았는데 어때요? 잘 만들으셨나요? 자, 다음으로는 플라스틱 용기를 장식해 볼게요. 자, 저는 이 커피콩을 담아둘 수 있는 이런 그 포대의 일부분을 제가 한번 잘라서 준비해 봤고요. 자, 우리 사이즈 맞게 여기 컵 사이즈 맞게 자른 다음에 잘 둘러서 스티커를 붙여주면은 아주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이런 장식이 될 수 있어요. 자, 우리 혹시 집에 있는 안 쓰는 손수건 있으면 활용해도 되고요. 또는 이런 안 쓰는 뭐 스티커들, 그 다음에 여긴 또 다른 모양의 그런 커피콩 포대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재료들을 활용해서 이런 우리 비누꽃 바구니 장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예쁘게 완성되었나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성껏 만든 이 비누꽃 바구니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부모님께 선물로 드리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비누꽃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습기만 조심하면은 오랫동안 실내 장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아로마 오일이 있다면 수시로 여기 사세스톤에 오일을 넣어서 실내에 기분 좋은 향이 나는 방향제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오늘 양평 친환경 농업박물관에서 진행한 집콕방콕 친환경 체험마당 새활용 공예체험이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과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자, 우리 코로나로 우울해하지 말고 기분 좋은 아로마 향과 또 예쁜 비누꽃으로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세요. 자, 이 시간 함께 해주어서 너무 고맙고요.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